배우 임수향이 눈을 뗄 수 없는 여름 비주얼을 자랑했다. 임수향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름이니까 긴 머리라는 짧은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임수향은 화이트 셔츠에 와이드진을 매치한 내추럴한 스타일링으로도 완벽한 몸매를 드러냈다. 허리라인을 강조한 셔츠 연출과 자연스럽게 흐르는 긴 생머리는 임수향의 청순하면서도 도회적인 무드를 그대로 드러냈다. 특히 임수향은 슬림한 체형과 작은 얼굴, 또렷한 이목구비를 사진 속에 그대로 담고 있어 삼십오 세라는 나이를 잊은 미모를 입증했다. 이를 본 팬들은 댓글로 웃는 게 이뻐요. 긴 머리는 항상 잘 어울려요. 너무 예뻐요. 정말이에요. 진짜 좋네. 저 진짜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아요. 수향 언니 너무 멋져요 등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. 임수향은 지난해 십일월 에프엔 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이 만료된 바 있다. 이후 임수향은 서브라인과 전속계약을 체결했다. 천구백구십 년생인 임수향은 드라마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, 우아한가, 내가 가장 예뻤을 때, 우리는 오늘부터, 닥터로여, 꼭두의 계절 그리고 연극 바닷마을 다이어리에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.